잠시만 기다리세요.
아니, 너무 너무 웃길 것 같아요. 이거 뭐야? 하라고 약간 이랬는데.
네. 교회가 곤란에 처한 시대, 교회가 처치곤란이 된 시대에 교회를 논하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와.
네, 오늘은 어, 사람들이 이단에 왜 빠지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 가장 먼저는 혹시 신천지 경험들이 있으신지, 뭐 세미나에 가본다든지 아니면 포교 활동에 내가 대상이 된 적이 있는지부터 한번 이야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어, 그 아르바이트 공고가 났었어요. 그래서 큐티 아르바이트였는데 자기네가 큐티 책을 만드니까 어, 제가 그걸 하고 이제 일주일에 한번 만나서 여기에 대한 소감을 얘기해 주시면은 어, 꽤 많이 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돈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걸 하려고 신청을 했는데 좀 의심스러워서 이제 메일을 보냈죠.
음.
혹시 어, 당신이 좀 의심스러워서 그러는데 이게 주체가 어디냐, 혹시 신천지는 아니냐라고 보냈는데 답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르바이트 못했어요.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미궁에 빠졌죠.
음.
아, 근데 아마 그 당시 많은 이단들이 우리 학교에 있었으니까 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긴 해요.
저는 이제 친한 동생이 이제 신천지에 다니고 있는데, 어, 그 친구가 참 유명한 널리 알려진 방법인데 이제 우연을 가장해서 어떤 선교사님을 어, 만나게 하고 뭐 이제 뭐 미술 뭐 상담해주겠다 뭐 이러고 또 그 추후에 또 모임을 만들어서 어, 성경에 대해서 이제 공격적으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음.
뭐 이 말씀 아니야, 이 말씀 무슨 뜻인지 아니야 이렇게 하면서 대답을 못하니까 공부를 해야 된다.
음,
그래서 만나서 말씀 공부하자 이렇게 했었어요.
전형적인 레퍼토리 같아요. 길 가다가 우연히 선교사님 만나면
네.
음.
신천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우연을 가장한, 어,
<clears throat> 우연, 피, 어, 네, 필연이죠. 어, 저희 모교회, 제가 다니던 모교회 권사님께서 좀 신천지에 빠져가지고 교회가 한번 좀 발칵 뒤집혔던 적이 있는데, 그 권사님 같은 경우에는 같은 아파트 사시는 성도님은 아니고 이제 가- 교회 교인분들, 다른 교회 다니는 교인분들이 접근을 해가지고, 권사님 제가 성경 공부를 하나 시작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권사님이 성경 잘 아니까 와서 좀 확인 좀 해주세요. 이상한 데인지 아닌지 해가지고 몇 번 따라갔다가 신천지에 빠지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네, 그렇죠.
와, 그것도 전략이 좋네요. 어,
새로운 방법이더라고요. 고민님은 그 이렇게 한번 몇 번 미팅을 했다 그랬는데 거기서 주로 어떤 얘기들을 했어요? 어떤 질문들을 받거나.
그냥 뭐 너무 좀 오 년 전 뭐 얘기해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이제 막 뉘앙스는 어 이제 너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잘 모른다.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아서 이렇게 너가 무지한 거야.
음,
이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계시록 얘기도 하고 뭐 천지창조에 대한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 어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교회가 되게 애매하게 말하는 부분들, 그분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파고들어서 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신천지가 이렇게 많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 왜 빠지는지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사람들은 왜?
신천지에 빠지는가?
신천지에 빠지는가.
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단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극단적인 기독교 종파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신사도 운동에 제가 되게 심취했던 적이 있었어요.
음, 한창 시끄러웠었죠.
네, 한 이천 년대 또, 어, 그럴 때 많이 되게 유행했던 그런 그 기- 개신교 종교 사조 그런 것
음,
음,
중에 하나인데 소위 말하는 그런 성령 체험, 또 은사주의, 어, 어, 그다음에 뭐
소위 말하는
음,
성령 집회 이런 거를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네, 거기에 제가 왜 빠지게 됐냐면 그 저희 가족 중에 그런 성령 집회에 참석하다가 그 신비 체험을 굉장히 강렬하게 했, 했었던 거예요.
하신 분이
근데 그때 되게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었지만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금리빨 사역이라는 게 있었어요.
음,
사역, 금리빨 사역.
어,
정확하게 뭐 제가 워딩은 잘 모르겠는데 뭐 내용이 뭐냐면 막 열심히 예배드리고 뭐 은사를 받고 은혜를 받아가지고 성령 충만하게 되면 이빨이 뭐 아말감으로 떼운 이빨이든 아니면 생이빨이든 하여튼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금이빨로 바뀐다는 거예요.
어, 금,
들어봤어요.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이런 얘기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네, 맞아요.
근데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그렇게 실제로 금리빨이 된 거예요.
오,
근데 사실 그게 저는 정말 원래 금리빨이었는데 까먹으셨던 건지 뭐 그 잘 모르겠어요. 사실관계는, 아, 사실 확인은 정확하게 할 수 없는데 아, 그거 아니에요.
치아가 누렇게 변한 거 아니고요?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정말 반짝반짝하게 금처럼 그렇게
음.
어,
오,
보이기는 했거든요.
연금술사, 연금술사.
그러니까 뭐 저- 저도 사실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지금 모르겠는데 뭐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뭔가 있구나. 아 여기 정말 뭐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가
음,
음.
여기 이 예배 가운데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그런 어떤 신비한 경험들이 어 극단적인 그런 이단이나 그런 종교 생활에 좀 빠지게 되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긴 해요.
사실 다양한 경험들 있잖아요. 신사도 운동 얘기하면은 이렇게 기도하다가 눈 떴는데 금가루가 이렇게
음, 음.
맞아요.
뿌려진다든지, 뭐 이렇게
그런 것도 많이 있었어요.
장풍, 장풍.
장풍 쏘고 붕 뜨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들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왜 이단에 빠질까 이렇게 질문을 우리가 한번 해보, 해보는 거니까 아마도 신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잘은 모르지만 뭐 교주 이만희라든지 아니면 거기에서 또 영향력을 발휘하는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들이 뭐 소위 예언이라던가 뭐 영적인 그런 은사라던가 그런 거를 가지고 있어서 좀 그런 카리스마적인 그런 경험을 어, 신, 어, 신비적인 체험을 작게든 크게든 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것도 분명히 영향이 있지 않을까
현혹. 음, 그죠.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교회에서 그 이단 관련된 강의 한번 했었었는데 그런 얘기들 많더라고요. 이렇게 인터넷 찾아보니까 교회에서는 저한테 아무도 관심이 없는데 거기 가니까 너무 잘해줘요.
음.
약간 이런 얘기들 많이 있더라고요.
음. 어, 참 어떻게 보면 신천지가 전략하는 게 또 기독교고 기독교에서 많이 신천지로 넘어갔는데 또 교회 문제를 안, 살펴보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가 안고 있는 또 그런 문제는 뭐가 있는지 한번 교회의 문제와 또 해결책은 어떤 점이 있을지 같이 얘기해 볼까요?
음.
어, 저는 어, 교회도 문제지만 어, 이 우리 신앙하고 있는 우리, 우리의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성경에 이제 모든 답이 있다고 믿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개신교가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질문에 대한 답을 줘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답을 못 주면, 아, 이 교회 이상하네, 이 해석을 잘 못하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런, 이런 부분들을 이제 뭐 신천지를 비롯한 여러 이단들이 많은 답을 제공을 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야, 이단들 해석이 좋다. 물론 그들은 이단이라고 생각하지 않겠죠. 이 교회 해석 잘한다. 저 전도사님 해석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넘어가는데, 어, 우리가 이 성경에 어떤 성경이 모든 답을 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우리가 질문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사실을 좀 기억한다면 우리가 굳이 답을 찾아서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 교단 신문에서 얼마 전에 한 기사를 냈었는데요. 기사 제목이 이거였어요. 교회의 성경 문자주의가 신천지 등 이단 키웠다 이거였어요.
음,
근데 저도 아마 많이 공감하고 이것도 한 신학대학교 교수님께서 이제 투고한 글이었던 었는데 이제 그 밑에 목사님들께서 성경 문자주의가 뭐가 문제냐 약간 이런 식으로 댓글 달기도 했더라고요.
음,
음.
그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성경을 문자적으로 해석한다는 얘기는 성경이 그 써져 있는 그 문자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이 다 하나님께서 직접 어,
음. 계시하시고
음.
당신이 어, 영감으로 인해서 다 쓰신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유명한 명화 있잖아요. 이렇게 성경 쓰는데 이렇게 천사가 와가지고 이렇게
아,
아, 천사가 와서 그걸 이렇게 써주는.
어, 어.
대필, 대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신학에서는 성서 무오설이라고 하고, 그게 성서가 무오하기 때문에 오류가 없이 일 점 일 획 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 그대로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문자주의 성서 해석의 근거가 되는 건데, 이 성서 무오설과 그거의 결과로 문자석이, 문자주의 성서 해석이 되는 게 얼마나 여러 가지 많은 영역에서 우리 사회와 교회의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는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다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거랑 더해져서 저는 교역자가 그 해석권을 가진 존재로 이렇게 성도님들 그렇게 생각하고 거기에 의지하고 이런 것도, 그리고 목회자들이 교역자의 권위 이러면서 이거는 뭔가 우리가 해석하는 우리의 소유물인 것처럼 하는 것도 좀 문제, 이런 문제를 키우지 않았나.
음.
그래서 이만희 교주의 말만이 진리인 것처럼 생각하게 하고 좀, 좀 그렇게 생각이 들고, 또 그리고 좀 구원론에도 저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내세적 구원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나. 우리가 구원을 생각했을 때 이 땅에서의 어, 구원보다 내가 죽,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에 그런 패러다임에 묶여 있는 것이 저는 그것이 맞나 이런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하나님 나라가 회복하는 거에 있어서 뭐 이 땅에서의 정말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 그것을 외면하고 어, 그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신천지에서도 어, 너는 지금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핍박받지만 어,
새하늘 새 땅.
음,
그렇죠.
그래서 너는 괜찮을 거야. 그래서 지금의 뭐 인생이 거의 뭐 파탄 날 정도로 다 헌금 거기다 바치고 가정이 파탄나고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게 좀 잘못된 어, 구원론과 또 거기에 매여 있게 하는 것들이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어, 고미님 의견에 조금 더 덧붙이자면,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교회 전체적인 개신교의 구원관, 그러니까 개신교가 생각하는 구원이라는 게 너무 내세적인 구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사실상 어, 기독교가 얘기하는 구원은 죽고 나서만의 구원만 얘기하는 건 아니거든요. 뭐 예언서라든지 뭐 그런 구약 성경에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선포됐던 구원은 이 사회의 정의라던가 우리 현실의 삶, 삶 속에서 뭐 고통으로부터 뭐 부정의로부터 조금 해방되는 그런 구원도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다 보니까 이런 구원의 개념을 좀 더 확장시킬 필요가 있다. 마찬가지로 개신교에서 가장 강력하게 작용하는 교리가 대속론인데, 하나님의 독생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는 죄인인 인간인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대속론이 강조가 되면 강조될수록 우리는 죄인인 거잖아요. 우리가 정말 죄인이라는 게 또 강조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죄책감, 어, 그런 무능함, 자기 부정, 그런 거에 계속 사로잡히다 보니까 구원에 대해서 더 집착하게 되고, 어, 이단에 빠지게 되는 그런 요인도, 부작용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대속론이라는 게 단순히 신의 아들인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는 그 대속을 위한 십자가 죽음보다는 또 인간이었던 인간 예수가 어, 그 시대의 사회를 위해서 또 타인을 위해서 그런 희생했던 의미의 그런 십자가 죽음도 우리가 같이 좀 확장하면서 생각을 해야 그런 부분에서 개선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리고 또 뭐 종교학적으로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사실상 그 종교가 우리 사회에서 어 정말 순기능을 하려면 자기 성찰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종교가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뭐 기독교뿐만 아니라 어떤 종교든 마찬가지인데 절대적인 존재를 통해서 나를 좀 비추어보고 또 어떤 그런 경전의 가르침을 통해서 나 자신을 좀 되돌아보고 성찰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이 사실 종교의 순기능이고, 그런 성, 자기 성찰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자기 초월, 음, 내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타자 중심적인 삶으로 나아가는 그런 뭐 희생과 섬-, 섬김의 삶으로 좀 더 성숙한 인간으로 살 수 있게끔 하는 게 사실은 종교의 진정한 의미일 텐데, 특히 요즘 한국 개신교는 자기 성찰을 하게 만들기보다는 이런 어떤 죄, 구속, 어, 대속, 회개, 그리고 구원, 내세적인 구원, 그런 걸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자기 성찰이 아닌 자기 비판적 인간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끊임없이 나는 죄인이어야 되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할 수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건, 건전한 의미의 자기 비판이 아니라 자기 부정의 단계로 넘어가 버리다 보니까 아무런 가능성이 없는 부정된 존재인 나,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건 어떤 종교적 매개, 교주, 이단적 가르침, 어, 그런 걸로만, 어, 좀 가게 만드는 그런 부작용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신천지 욕만 할 게 아니라 교회가 먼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나부터도 어, 어떤 절대적인, 이 세상에서 절대적인 누군가를 찾는다기보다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그 안에서 좀 나, 하나님과의 나 개인적인 관계에서 좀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들, 그리고 질문, 스스로 질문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가 가진 그 개, 다른 사람 개종시켜야만 했던 <laughs> 그런, 그런 것에서도 좀 벗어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저희는 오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약간 뭔가 의무적으로 말한 것 같아요.
그러게.
<laughs> 아, 너무 다 한마디.